요즘 노래는요 참 깝깝합니다. 광 이 없지 않습니까? 그런 계보도 없고 돈도 없고 광도 없는 MC들은 던져버려라. 진짜 알갱이는 이런 것이죠. 한 바 시작할까요? 바지가랑이 축축하게 될 겁니다.
예.
사람이 MC무현 이 폭발 중 대통령이 매 학은디 아빠 시는 중시 은 따고 흔들어 힘센 사람 마이크는 조용히 할 수가 없습니다. 그죠? 딱 끊고 모두가 인정해 같이 혼은 떠나지 않지 언제나 열심히 같이 싱싱한 이것이 어디로 가요?
문 여러분과
갈 데가 없었지요. 또 한번 중력이 백중 무한대도 딱 강력한 중력이 네, 시간.
자리가 적자